안녕하세요 여러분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하영님이 구매해주신 대량양도 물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우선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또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구매 가능하시고요. 아니면 네이버에서 햇님이당 문구점으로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햇님이당으로 해서 링크가 보일 거예요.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구경도 많이 해주시고 구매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대량양도도 가능하시고요. 개별이랑 랜덤박스도 구매 가능하세요. 지금 개별이랑 랜덤박스는 2배로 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<laughs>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우선 요거는 하영님이 구매하신 그 쿠폰이랑 명함이랑 영수증 같이 이렇게 넣어드렸고요. 물품 보여드릴게요. 포토카드를 총 600장 대량양도 해주셨고요. 우선 요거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쿠키퐁 포토카드인데요. 요렇게 제가 포장도 해서 보내드려요. 이렇게 600장 있고요. 그리고 키위퐁 포토카드 이렇게 200장, 마지막으로 짠! 레몬퐁 포토카드 200장 이렇게 해서 총 600장 구매를 해주셨고요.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모두 안녕!